비숑 아기는 보면 볼수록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. 저 어설프게 깡충깡충 뛰어오는 게 <laughs> 너무 귀엽죠? <laughs> 안나 애기입니다. 오늘 일 차 접종을 하고 기분 전환할 겸 마당에서 잠깐 풀어놓고 놀고 있습니다. 근데 이 녀석들 잔디를 처음 걷는데도 너무 잘 걷는 거예요. 진짜 환경 적응 짱입니다. 누구 새끼? 정원의 꽃들도 하나 둘씩 싹을 틔우고 있고요. 엄마 아빠가 달달해서 그런지 애기들이 다 달달하고 너무 귀여워요. 어떤 견주님들이 안나 애기들을 가족으로 맞이할지 참 복 터진 것 같습니다. 이 녀석들 탐색전을 얼마나 열심히 하는지 모든 게 다 궁금한가 봐요. 불로초는 매년 이렇게 건강하게 잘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. 아기들도 건강하게 잘 큰 것 같아서 흐뭇합니다. 이 녀석 노는 거 보니까 너무 귀엽죠? <laughs> 오늘의 주인공은 아들 둘입니다. 두 형제가 같이 놀지 않고 각자 놀아요. 두 형제는 성격도 좀 다른 것 같아요. 오늘도 이렇게 도그뉴스 비숑 켄넬은 아이들과 함께 행복한 하루를 또 보냈답니다.